안녕하세요. 국회의원 유기홍입니다. 전광훈 목사 사랑제일교회 때문에 우리 아이들의 학교가, 교육이 이렇게 망가져서야 되겠습니까? 사실 그동안 코로나를 이겨내기 위해서 선생님들, 학생들, 학부모님들이 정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이제 등교 수업을 점점 점점 확대시켜 가고 있던 차에 이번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다시 원격 수업으로 되돌아갈 수밖에 없는 아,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는 오백육십삼억의 재개발 보상금을 요구하면서 버티고 있습니다. 정말 신앙적으로 아니면 정말 이 정부에 반대해서 그러는 것인지, 교회에서 신도들을 합숙시키면서 사실상 농성을 하고 있는 건지 의심스러운 정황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
이번에 이렇게 오백 명이 넘게끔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는 것도 신도들 명단도 제대로 제공하지 않고 검사받는 것도 팔 일오 이후로 미뤄라 이렇게 요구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미 확진된 사람들이 점점 점점 늘어났고 그 사람들이 광화문 팔 일오 집회 나가서 주변 사람들을 많이 전염시켰어요. 이미 기독교계에서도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그분은 이미 우리 기독교계의 가족이 아니다, 사실상 이런 선언을 한 상황입니다.
하나님 꼼짝 마.
미래통합당에 대해서도 한마디 할 수밖에 없습니다. 홍문표 의원, 미래통합당 전국위원회 부의장인 민경욱 전 의원, 김진태 전 의원 집회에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주호영 대표가 아니, 자기들은 뭐 나가라고 한 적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그러나 그 자리에서 문재인 정부에 대한 비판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게 귀 기울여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 식의 발언을 하는 것은 자기 모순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역 의원들 참석하고 핵심 당직자 참석하고 또 아마 많은 당원들이 참석을 했을 텐데 거기에 대해서 최소한 사과는 해야죠. 미래통합당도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떳떳하게 비판하고 잘못됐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죠. 그렇게 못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방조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회 교육위원장으로서 정말 걱정스럽고 학교 방역을 위해서 교육부와 십칠 개 시도 교육감님들과 함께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래통합당 사과는 해야죠.